우리 신규 구독자분들이 만약에 공략을 하신다고 하면 삼천사백 원 구간, 삼천사백 원 구간이 바로 요 일 차 저항대예요. 일 차적으로 여기에서 돌파하지 못하면 떨어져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면 떨어지고 여기서도 떨어지고 여기서도 최근에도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돌파하지 못하니까 떨어졌습니다. 맞죠? 예, 이 구간에서 돌파하지 못하면 떨어져요. 그, 그러면 손쉽게 이 정도까지는 쉽게 올린다는 거예요. 삼천사백 원까지는. 근데 이것도 어, 여기 이천 지금 백육십 원이죠. 그럼 대충 이천백육십 원, 이천백육십 원부터 여기 오천 원까지, 오천 원 라인대까지, 아니 삼천사백 원 라인대까지 오십팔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. 이루온이라는 종목 제가 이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일에 제가 올려드려가지고 목표가 삼천사백 원 잡아드렸는데 대략, 어, 대략 지금 이 종가로부터 삼천사백 원까지 대략적으로 오십칠 점 구사 퍼센트, 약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.